1980년대 일본, 야쿠자가 운영하는 음침한 매춘 소굴입니다.
ダーク坊やもお仕事ね。
야쿠자에게 빚을 진 엄마와 함께 이곳에 살고 있는 꼬마아이. 히어로 만화를 즐겨봤기에 다르크라 불렸죠.
ダーク。ヒーローにでもなりたいのか、お前は。
열악한 환경이지만 희망을 버리지 않고 엄마와 함께 서로 의지하며 살아갑니다.
I love you so much.
어느 날 조직의 2인자 토시오에게 학대받는 엄마를 목격하게 되고 달려드는 다르크. 두려움을 극복하고 아들을 살리려는 엄마였죠. 27년 뒤 교도소를 들락날락거리는 범죄자 포스를 풍기는 다르크. 가끔 정부의 일도 해결해주는 알바도 하곤 했습니다.
Early release. This was you.
다르크를 조기 석방시켜준 남자는 형사입니다.
They took my daughter.
야쿠자에게 딸이 납치돼 다르크에게 도움을 요청하는 것이었습니다. 운명의 장난일까요? 형사의 딸을 납치한 조직은 다르크에게 트라우마를 심어줬던 코가카이 조직이었죠.
Can you stop a second? They got to hold up 3 weeks now. Can you imagine the hell she's being put through?
It's Kogakai.
일본 최고의 조직에게 맞선다는 건 불구덩이 속으로 뛰어드는 것과 같았죠.
Sorry, can't help you.
예전 자신의 구역을 지나치는데 마약을 파는 잔챙이들이 포착되고
What'd I tell you about being out here? Guess I need to teach you another lesson.
깔끔하게 손봐준 뒤 더러운 돈과 마약을 삥 뜯은 후 돈은 의식주 해결을, 마약은 하숙으로. 어릴 적 트라우마에서 벗어나지 못한 그는 매일이 지옥 같았습니다. 옆집 여자와 아이 컨택하고 츤데레처럼 툭 던져놓고는 시크하게 나오죠.
Thank you.
문 앞에 놓여진 의문의 봉투. 딸이 납치돼 학대받는 영상을 다르크에게 전달한 형사였죠. 문득 생각나는 어린 시절의 트라우마로 인해 형사의 부탁을 거절하지 못하고
Kageyama.
이름을 듣는 순간 엄마를 죽게 만들었던 그놈에게 복수의 불씨가 타오릅니다.
조직에 잔입하기 위해선 누군가의 신임을 얻어야 했었죠. 그 인물은 바로
Shigeru Kageyama.
엄마를 죽게 만든 토시오의 아들이자 가문의 오점인 아픈 손가락. 이놈에게 접근하는 게 최선이었습니다. 때마침 싸움이 벌어지고 자신의 특기인 마사지 기술을 살리며 접근하려 하죠.
You're up.
Fuck are you, asshole? Come on. Let's get him, guys.
깔끔한 전신 마사지가 끝나자
Hey! Yo, wait!
Seriously, man, I owe you. Let me buy a drink.
미끼를 덥석 물어버렸고 다르크를 고용해 걸리적거리는 조직들을 쓸어버리려는 시게루였죠.
I'm working on something. You could be helpful.
두둑한 돈을 주겠다는 명목으로 앙숙 조직들을 야금야금 제거해 나가는 두 사람.
Come on, baby. Daddy wants a queen.
어차피 사회악인 놈들이기에 일말의 망설임 없이 총알을 갈겨줍니다. 앙숙 조직의 잘라낸 모가지를 들고 아버지에게 찾아가 잘 보이고 싶은 시게루. 드디어 원수를 마주하게 된 다르크.
お取り込み中申し訳ありません。組が躍起になって探していたものを見つけました。
자신을 알아보지 못하는 토시오에게 당장이라도 총알을 받고 싶지만 아직은 때가 아니었습니다.
やっと見つけましたよ。こいつで。
자신을 바라보는 다르크의 눈빛은 알 수 없는 적대감이 느껴지고 이방인을 경계하는 그였죠.
Your brawn and my brain, we're gonna build an empire.
한건 크게 했으니 축배를 들기 위해 조직의 클럽으로 온 이들.
If you see anything you like, she's on the house.
형사딸의 단서를 찾으려 깊숙한 곳으로 들어서자
Kaijin.
덩치들이 둘러싸고
There a problem?
폭주가 시작됩니다. 폭주를 지시한 건 토시오였죠.
Shit. I couldn't. It was a test.
As a gaijin, you'll never be Yakuza.
I'm just here for the money.
돈 때문에 시게루의 일을 돕고 있다지만 자신을 바라보는 오묘한 눈빛은 분명 무언가를 감추는 듯 했기에
あの外人、何か裏がありそうだ。
납치된 딸로 인해 조직의 개가 된 형사에게 혜성처럼 나타난 다르크에 대해 캐네오라 합니다.
Need to know who this is.
If one thing happens to her, I'm coming for you! You hear me?
시게루의 해결사가 된 다르크는 나날이 신임을 얻어가고
Relax, ladies. I don't kill a woman. Let's go.
Shigeru-san, back in a minute.
매춘이 일어나는 이곳에서 또다시 단서를 찾아 나서는 다르크. 몹쓸 짓을 본 그는 어릴 적 트라우마가 떠올라 덩어리를 흡신 패주고
Who are you? What are you really doing here?
I'm looking for someone. Renee Lafitte.
She was here.
다르크에게 고마움을 느낀 여자는 도움을 주려 합니다.
I have to find her.
I'll try to find out.
한편 형사는 다르크의 교도소 이력들을 넘겨주며 범죄자임을 각인시키죠.
He's bad fucking news.
더 이상 시간을 지체할 수 없기에 토시오의 자택에 침입하고 가볍게 목을 꺾어주고 CCTV를 꺼버린 뒤 TV에 한눈 팔린 놈들에게 총알을 박아주죠. 드디어 복수를 갈망했던 토시오와 마주한 다르크. 일단 허벅지에 두 발을 꽂은 뒤 욕실에서 나는 물소리.
Stay in here.
고통스러워하는 모습을 즐기며
You! I fucking knew it. Who the fuck are you?
Her throat slit. I was 8 years old.
자신의 정체를 밝히죠.
Dark boy.
Tell me where Renee Lafitte is.
We'd never hide her in such a public place.
놈의 얼굴을 마주하니 또다시 트라우마가 떠오르고 숨이 끊기기 전까지 주먹을 멈추질 않습니다.
You should have left.
They know I'm here.
만약 여자만 멀쩡하다면 의심을 받는 상황이기에 재워줘야만 했죠. 다음날 아침 꿀잠을 깨우는 다급한 문소리는 토시오의 오른팔이 신문하기 위해 불러들인 것.
Tell me who sent you, Gaijin.
여전히 그를 신임하는 시게루는
出てけ。サムレ玉もきとんぞこら。
다르크의 두 얼굴을 알아채지 못하고 있었죠. 여자 또한 신문 받았지만 꿋꿋하게 견뎌냈습니다. 한편 아들의 죽음으로 드디어 모습을 드러낸 코가카의 조직의 두목. 27년 전 엄마의 목을 그었던 바로 그놈입니다.
あの女はどうなんだよ。あいつだけが生き残るなんておかしいじゃないですか。
아들이 죽던 날 유일하게 살아남은 여자를 불러들이고
I have men on the way to your family's home. You tell us exactly what happened.
진실을 말할 수밖에 없도록 만듭니다. 가족의 생명을 위해선 모든 진실을 털어놓을 수밖에 없었고 다르크와의 악연을 알게 됩니다.
蝶が入りました。
익숙한 꼬마의 얼굴. 27년 전 자신이 죽였던 여자의 아들이었죠. 망나니 손자에게 이 사실을 알리고 다르크의 두 얼굴을 알게 된 시게루.
親分、何か。
Yeah. Hey, something went wrong. They just told me to pick my daughter up at the docks. They know.
Where at the docks? Where?
Pier 9. I said, where's my daughter?
함정인 것을 알지만 딸을 위해 달려온 형사는 타이슨 빙이 된 듯 물어뜯고
Cut her down. I'll tell you everything. We already know everything.
악착같이 저항하다 죽음을 맞이합니다. 다행히 숨이 붙어있는 상황. 그런데 딸이 아닌 매춘부였죠.
I told them they know. They know.
Get away. Go!
한편 시게루는 다르크에게로 향했고 옆집 여자에게 불똥이 튄 상황. 때마침 다르크가 나타나 하나둘씩 재우지만 인질이 돼버린 여자.
On your fucking knees, you piece of shit.
It's okay. It's okay. Shigeru-san, let her go.
Fuck her.
손은 묶여있지만 머리와 일하는 무기가 남아있었고 악랄한 놈에게 자비 없이 응징하는 다르크였죠.
It was just a f***ing girl! Come on! Please, please, no, please!
이젠 코가카이 조직 전체를 쓸어버리려 합니다. 드디어 질긴 악연의 두 사람이 마주하고
この女のためか、それとも母親のためか。 Drop it.
저항조차 하지 못하는 다르크. 두목은 단검을 던져주며 활복할 것을 권유하고
And I'll let her live.
순순히 응하는 다르크는 자신의 배를 가릅니다. 그리곤 방심하며 접근한 틈을 노려
She will wish.
칼을 꼽으며 질긴 악연의 막을 내립니다.
Stay with me. Stay with me! 1, 2, 3, 4, 5, 6, freeze!
영화 다르크 분노의 이방인은 어릴 적 어머니를 잃은 소년이 성장해 조직을 박살낸다는 심플한 내용의 액션 영화인데요. 스토리 전개를 중시하는 분들께는 인물들에 대한 설명이 매우 불친절한 영화가 될 것 같습니다. 하지만 평소 액션을 즐겨보시는 분들께는 시원시원한 타격감을 느낄 수 있기에 추천드립니다.